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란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동을 합니다. 칠십오 세. 가나안 땅에서 십 년을 살았는데 팔십오 세 아이가 없어요. 자기 아내 사라가 잉태를 못하는 거예요. 사라가 남자보다 여자가 마음이 더 조급하죠. 내 남편이 많은 민족의 조상이 돼야 되는데 내가 자식 하나도 못 낳으면 이게 어떻게 되는 것이냐 그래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인데. 그래서 이 편법을 써요. 육신의 생각을 합니다. 자기의 수발을 들고 있는 애굽인 하갈이라는 종이 있었는데, 여종이 있었는데, 이 여종을 자기 남편의 품에 들여보내, 첩으로 보내. 그래서 이 하갈이 아브라함 팔십오 세 때에 첩으로 들어가서 잉태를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씨를 받아 잉태를 하게 돼요. 본래 사라의 몸종이었는데 이 종이 주인마님의 씨를 가져 잉태를 하다 보니까 자기 안방마님 사라를 핍박을 하는 겁니다. 무시를 하고 멸시를 하는 것입니다. 화가 나서 사라가 남편 아브라함에 가서 퍼부어 댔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하는 말이, 언제는 당신의 종이 아니었습니까? 당신의 뜻대로 하세요. 쫓아내려면 쫓아내시고, 어, 데리고 있으려면 데리고 있으시고. 그래서 사라가 이 하갈을 핍박을 합니다. 오늘 사라와 하갈 두 여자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갈이 견디다 못해서 도망을 쳐서 광야로 나갔는데 하나님께서 하갈을 불러 세워놓고, 하갈아 하갈아, 다시 네 주인마님한테 다시 돌아가거라. 가서 사라에게 복종하고 거기서 자녀를 낳아라. 네게도 많은 자손을 주겠다. 이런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 언약인 겁니다. 언약의 두 여자. 그래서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갈이 머리 쳐박고 들어와서 무릎 꿇고 빌고 아브라함의 집에서 이제 아이를 낳았습니다. 팔십육 세의 아브라함 나이 아이를 낳았습니다. 무럭무럭 자라죠. 한 십삼 년이 흐릅니다. 구십구 세가 되었습니다. 구십구 세 때 하나님께서 너희 집에 있는 남자는 종들까지 다 할례를 받아라 해서 할례의 언약을 선포하시고, 만난 김에 약속을 하시기를 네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거라.
구십구 세 나이, 사라의 나이 구십 세, 팔십구 세, 이런 나이에 자녀가 있겠다 하니까 웃음이 나온 것이죠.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전능자시지 않습니까? 된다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드디어 명년 이맘때 했으니까 백 세가 되어서 정말로 아들을 낳게 됩니다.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장 오 절에 이삭을 낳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였다는 말씀이 기록이 됐습니다. 한 일 년이 지났죠. 팔 절부터 이십일 장 팔 절부터 잔치를 베푸는데 사라가 문틈에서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종이 낳은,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 있지 않습니까? 열네 살 됐어요. 예? 열네 살 됐어요. 팔십육 세에 낳았지 않습니까? 이 아이가 이제 돌밖에 안 된 아이 이삭을 희롱을 하고 가지고 노는 거죠. 도저히 볼 수가 없습니다. 해서 아브라함에게 또 쫓아간 게 됩니다. 네. 쫓아가서 나 이 연놈들하고 같이 못 삽니다. 하갈, 하갈과 그의 자식 이스마엘 쫓아내라고 했더니 아브라함이 근심을 하는 거예요. 이전에 하갈이 잉태했을 때는 근심 안 했거든요. 그런데 열네 살이나 됐지 않습니까? 장성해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심하는 거예요. 그때 그 타이밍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사라의 말을 들어라. 오직 이삭에게서 난 자식만이 너의 씨가 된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쫓아내버립니다. 아깝죠? 하지만 쫓아냅니다. 하갈이 자기 아들 데리고 나가는데 떡 한 줌 쥐고 물 한 부대 그거 받아가지고 광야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빈털터리가 되어서 양 새끼 한 마리도 못 데리고 그렇게 나가게 됩니다. 이랬던 이 아브라함 가정의 사라와 하갈이라는 두 여자 이야기를 오늘 본문 말씀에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답을 먼저 드린다면은 율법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렇게 대비하면서 비교를 하는 거예요. 같이 맞비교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하시는 것입니다. 약속을 하신 이야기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그 말씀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여자가 뭐냐? 아브라함 가정으로 본다면 하나는 본부인이고 하나는 첩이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교훈하신 말씀을 본다면은 하갈은 율법이고 사라는 그리스도의 복음이다. 그런 내용을 지금 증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 본문인데, 갈라디아의 이 교회의 성도들의 율법주의자 교법사들이 가만히 들어와서 복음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을 흔들어 버리고 있어요. 흔들어 버리고. 만약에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은 예수가 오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율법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아가지고 와서 공포를 한 법입니다. 그 법을 지켜서 구원이 이루어진다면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질 필요도 없고 예수 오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수가 오신 거예요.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이 자꾸만 율법으로 끌고 다시 돌아가려고, 복음에서 율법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의 말씀으로 다시 흔들리는 성도들을 안돈시키고 경계시키기 위해서 생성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절, 본문이 이십일 절부터 증거되고 있죠. 한번 보시죠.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왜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느냐? 복음으로 가자. 할렐루야. 그 이야기야. 응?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이 절 기록된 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이고 하나는 사라가 낳은 이삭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부터는 두 아들이에요. 자기 씨가 떨어져서 낳은 자식이니까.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낳았다 하였으나 계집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누구는 뭐 육체로 안 낳겠습니까? 많은 육체를 따라 낳았다. 이 말은 뭐냐면 인간적인 생각, 사람의 육신적인 생각으로 낳았다 이거죠. 씨를 받을 생각이에요. 씨바지식으로 이렇게. 응. 자유하는 여자 사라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불가능한 여인, 불가능한 남정네 그 사이에서 하나님이 난다 하니까 된 거예요. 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사건은 창세기, 실제 창세기 십육 장, 십칠 장에 있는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는. 그런데 이것을 비유니 하는 말은 빗대어서 그 사건 아브라함 가정을 빗대고 있어서, 빗대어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고자 하시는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두 언약이라. 사라만 받은 게 아니라 하갈도 약속을 받았어요. 니게도 자식이 있으리라, 많은 자식이 있으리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아. 이 하갈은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았다는 말은 실제는 시내산에서 낳지 않았어요. 시내산은 민가가 있는 동네가 아니에요. 거기는 조산소가 있는 산부인과가 있는 동네도 아니에요. 그 사람 사는 곳이 아닙니다. 실제 제가 시내산 정상까지 올라가 보았는데 사람 사는 곳이에요. 돌산이에요, 돌산. 그런데 시내산에서 낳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주제 파악을 해야 됩니다. 하갈이 주제 파악을 못 해가지고 종인 주제에 주인마님을 자기 잉태 좀 했다고 핍박하다가 쫓겨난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종의 자식이 주인마님의 자식을 또 희롱하다가 아예 그냥 실제로 다 끝장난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주제가 뭐냐? 이 본문의 주제가 뭐냐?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이 말은 왜 율법 아래에 자꾸 막 기어 들어가려고 하느냐, 그런 뜻이거든요. 그 주제가 그거예요, 지금요. 그거. 시내산은 어떤 산이냐? 모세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율법을 받아가지고 온 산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비유리 하는 순간 하갈은 율법으로, 지금 하갈을 율법으로 빗대고 있는 것이다. 시내산에서 나온 율법을 가리켜서 하갈로 지금 하갈을 그렇게 빗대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율법으로부터, 율법으로부터 시내산으로부터, 이 말은 율법으로부터 난 자, 하갈로부터 난 자는 다 종이 되는 거예요. 씨는 아브라함의 씨인데도 불구하고 밭은 종이었다 이거죠. 좋은 씨가 종의 밭에 떨어졌어요. 그게 뭐야? 종이 되는 겁니다. 종이 되는 거예요. 마치 홍길동이 이것 때문에 그 소설에 보면은 집을 나가가지고 돌아다닌 게 아니겠습니까? 응? 그래야 하갈이 낳은 소생은 다 종이 되는 거예요. 이걸 지금 우리에게 뭘 깨우치고 있냐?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다 종이 된다, 그 말이에요. 왜? 종도 거룩한 종, 의의 종, 사랑의 종, 순종의 종, 얼마나 좋은 종이 많아요. 불국사 종, 에밀레 종, 이런 거 말고 말입니다. 예? 율법 아래에서는 종도 무슨 종이냐? 죄의 종이 되는 거예요. 죄의 종이 안 될 사람은 이 지상에 한 사람도 없어요. 눈이 씻고 봐도 없고 사스타를 바르고 봐도 없고 없어요, 없어요. 죄의 종 아닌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율법 아래서 죄 없다고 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법 아래서 죄 없다고 할 사람은 누가 있냔 말이에요. 세상 법 아래서도 털어서 먼지 안 날 사람이 없다는 그런 용어를 쓰는데 하나님의 준엄한 법 앞에서 죄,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 할 사람이 누가 있겠냔 말이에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아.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데니, 지금 있는 예루살렘이라는 것은 당시에 그 당시에 율법주의자들이 장악하고 있는 예루살렘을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주의자들, 계속 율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가 그 자녀들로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그, 그, 그는 땅에 있는 예루살렘이고 오직 위에 있는 하늘에 속한, 하늘에 속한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의 어머니라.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 내용. 그 뒤에 내용들도 깊은 내용들이 많이 있지만, 음? 여기까지가 본문 내용. 자유자. 오늘 우리 시점에서 자유자는 누가 자유자입니까? 내 마음대로 마, 마음대로 싸돌아다니고 망나니처럼 다니고 방종하고 다녀도 그게 자유자입니까?
생명이 없는 건 자유가 아닙니다. 생명 보장이 안 된 건 자유가 아니란 말이에요. 물고기가 도마 위에서 지 마음대로 파닥거리고 뛸 수 있어요. 광어를 꺼내가지고 도마 위에다 올려놔봐요. 펄떡펄떡. 요리사 마음대로 뛰어요? 자기 마음대로 뛰어요? 자기 마음대로 뛰는 거예요. 자유롭게 뛰는 거지. 그러나 그건 산게 산게가 아닙니다. 자유가 자유가 아닙니다. 생명이 보장되지 않는 자유는 자유가 아닙니다. 고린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그래요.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로 주의 영인 줄로 믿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 우리 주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이 바로 우리를 자유케 해주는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위에 있는 어머니라고 표현한 거예요. 사라를 위에 있는 어머니라고 표현한 거예요. 복음을 가리킨 거예요. 복음을. 그래서 율법과 복음을 대비한 언약이다. 이것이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율법과 복음을 대비한 언약입니다. 율법은 절대 우리를 의롭게, 율법 아래서 우리는 의, 율법을 지켜가지고 행해가지고 의롭게 될 수가 없어요. 갈라디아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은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아는 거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그래서 믿습니까? 예, 저하고 똑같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 아니고 율법 지켜가지고 이 일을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그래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고. 없다고 하면 없는 거예요. 예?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율법이 뭐냐? 죄냐? 율법이 죄라는 건 아니에요. 율법이 나쁜 법이라는 것도 아니에요. 율법이 없이는 우리가 죄를 깨달을 수가 없잖아요. 법이 없이는 죄를 깨달을 수가 없잖아요. 율법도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 율법도 얼마만큼의 역할을, 우리가 구원받도록 얼마만큼의 역할을 합니다. 그 역할이 무슨 역할이냐? 내가 아, 율법 아래에 들어가서 보니까 아, 내가 죄인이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어? 죄인이 죄인인 줄 모르는 거, 그 비극입니다. 코로나에 감염되었으면서도 그 감염된 줄을 모르고 나돌아다니는 거, 그 비극입니다. 그런데 검진을 딱 해보니까, 해보니까 확진 판정, 양성 판정이 딱 나와요. 율법이라는 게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죄인을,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예요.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건 아니에요. 율법을 폄하하면 안 되는 거예요. 못 써요. 안 돼요. 예?
로마서 삼 장 십구 절 말씀에 <clears throat> 로마서 삼 장 십구 절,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 지켜가지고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따라서 죄를 깨달음이라. 할렐루야. 율법으로는 뭐 하는 거라고요? 죄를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하기에 앞서 먼저 성결되는 게 뭐냐? 아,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사실을 먼저 아는 게 먼저예요. 코로나십구 감염에서 우리가 해방받는 것은 뭐냐? 아, 내가 감염이 되었구나. 그게 먼저란 말이에요. 그거, 그 사실을 아는 게 먼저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치료 방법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치료를, 집중 치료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 집중 치료를 안 들어가고 싸돌아다니게 되는, 많은 사람들 골탕을 다 먹이게 되는 거예요. 교회라는 기관이 어떤 기관이냐면 두 가지 교회가 있어요. 병원도 두 가지 병원이 있어요. 검진만 전문으로 하는 병원이 있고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병원이 있어요. 교회가, 에? 교회가 율법주의자가 단에 서서 율법만 가르치는 거예요. 온 성도들을 다 죄인을 만들어놔. 다 죄인이야. 그 죄인이라 죄인을 죄인을 하는 거니까 맞는 말이에요. 근데 그 뒤에 후속책이 없어요. 그 뒤에 다음 대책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게 없어요. 계속 율법만 가르쳐요. 십계명을 지켜야 되고 뭐하고 뭐. 부모님께 효도 안 하니까 효도, 어, 자, 효도 안 하니까 장수도 못할 것이고 땅에서 장수도 못할 것이고 불효자식이고 구원도 없는 것이고 율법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 성도들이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심취해가지고 다니고 새벽기도 다니고 철야기도 다니면 다니 더 진하게 믿고 진하게 믿을수록 죄인이 되는 거예요. 목사님은 죄인 괴수가 되고 장로님, 권사님들, 집사님들은 다 죄인, 예? 죄인들이 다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입에 줄줄 나오는 게 뭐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예? 누가 어느 누가 의인이라 소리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대책이 안 섭니다. 그랬다가는 핍박 때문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법 아래에 있으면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게 맞는 말씀이에요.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랬어요. 없는 게 맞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 아래에서 말이에요. 율법을 어느 단계까지 가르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우쳤다면은 그 다음 단계가, 그 다음 단계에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랑을 가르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은혜 속에서 주홍같이 붉은 죄도 흰 눈같이 맑게 깨끗하게 희게 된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된다 하는 이유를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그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예수 안에 있는 뭐가 있습니까? 십자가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 의롭다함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값없이 믿으면 믿으면 의를 얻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으면 의를 얻는 거예요. 율법을 믿으면 의를 얻는 게 아니에요. 율법을 지켜가지고도 안 돼요. 왜? 다 못 지키니까. 지킬 수가 없어요. 마음으로 생각만 해도 도적놈이 되는 것이고, 상점 있는 욕심, 물건 욕심 부리면 도적놈이 되는 것이고, 지나가는 여인 보고 음욕을 품으면 간음 이미 해버린 것이고, 형제를 미워하면 살인자가 되는 것이고, 당해낼 수가 없어. 당해낼 수가 없어요. 응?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어야만이 구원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응? 로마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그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의롭다 하심을 받아, 받아, 이게 받아요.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느니라. 의롭다 하심을 받아야 생명에 이르느니라. 죄인 죄인 해가지고는 생명에 이를 수가 없다. 그래서 뒤에 십구 절 말씀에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아담 한 사람 순종 안에서 다 인류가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행동 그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그래야 의롭다 하심을 얻어야 생명에 이를 수가 있다. 하갈은 율법이요, 사라는 복음이다. 오늘날 하갈과 같은 율법을 강조하는 교회가 있고, 사라와 같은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전해주는 교회가 있다. 두 가지 유형의 교회를 상징한 것이다. 하갈과 사라는 두 가지 유형의 교회를 상징한 것이다. 구약시대에 있었던 사건이라면 바울이, 사도 바울이 여기에다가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서가지고 전할 이유가 없어요. 응? 전할 이유가 없어요. 이게 본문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부터 증거된 말씀을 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옛날에 하갈이 사라를 핍박하고 이스마엘이 이삭을 핍박한 것과 같이 따라하십니다. 이제도 그러하도다. 이제도 그러한다 이 말이지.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의 은혜 속에 말씀 따라가는 자들을 핍박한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하갈과 이스마엘은 내어 쫓겨났어요. 내어 쫓으라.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할, 사라의 아들 이삭과 함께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때 어떻게 했느냐? 그랬다 이 말이죠. 그랬다 이제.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니라. 그래. 율법 아래 있는 자가 아니라 복음의 은혜 안에 있는 자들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두 번째, 두 가지 유형의 교회를 상징합니다. 시작. 두 가지 유형의 교회를 상징합니다. 검사 전문인 병원에서 계속 검사만 받아요. 아, 나 어떻게 위가 빵꾸 났다고 그러네. 내시경 검사 보니까. 언제 어떻게 알아? 어제 내시경 검사했어. 다음 주에 또 갈 거야. 뭐하러? 내시경 검사 또 해야지. 계속 검사만 합니다. 어? 개미구멍이 쥐구멍이 되고 쥐구멍이 예? 큰 도람통 구멍이 되는 거예요. 계속 내시경 검사만 하니까. 검사만, 검사를 해서 잘못된 것을 알았으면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죠. 믿습니까? 율법만 가르치는 교회에서는 아무리 신앙심이 신심이 좋아도 죄인입니다. 스스로 죄인이라고 그럽니다. 십자가 사랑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교회 속에서 우리가 의롭담을 얻었다, 얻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감격하게 되고 감사하게 되고 그 은혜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믿습니까? 목자가 무엇을 가르쳐야 될 것인가? 무엇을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목자는 어머니와 같은 것입니다. 아버지는 하나님. 어머니와 같은 입장에서 하나님의 씨를 받아서, 하나님의 씨가 뭐예요? 그리스도께서 주신 선포하신 복음의 씨를 받아서 성도들을 생산해 내는 거예요. 전도하는 거예요. 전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예배 시간을 통해서, 이런 시간을 통해서 양육을 하는 거예요. 가르치는 거예요. 성장시키는 거예요. 반듯한 자식, 하나님의 아들들로 성장을 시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은 사 장 이십일 절인데 십구 절에 그런 말씀을 했어요. 사도 바울이. 음? 내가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너희 속에, 겉 말고 성형수술한다 되는 게 아니야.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내가 다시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라. 해산이 뭐요? 애기 낳는 거 아닙니까? 애기 낳는 거. 다시 해산한다 이 말은 복음으로 나아갔더니 도로 율법으로 돌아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또 데려다가 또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다시 수고를 하는 거예요. 해산은 수고로 보면 수고로 보면 다시 해산. 육신적인 자식 같으면은 넣었다가 뒷집에 개똥이 아빠 닮았으면 얼른 다시 넣었다가 다시 자기 남편 닮게 내놓을 수 있습니까? 안 되잖아요. 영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나니 내가 너희를 복음으로 낳았느니라. 그래요. 바울이 하는 말이에요. 고린도 교인들을 복음으로 낳은 거예요. 복음으로. 어?
바울이 말입니다. 빌레몬서에 있는 말씀 일 장 십 절에 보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가 네게 간구하노라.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혀서 전도했다 그 말이에요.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네? 부모의 입장에서 어떤 교회, 어떤 목자를 따라야 되겠습니까? 하갈을 따라갑니까? 사라를 따라야 되겠습니까? 사라와 같은 복음의 비밀 속에 여러분이 그 은혜 속에 있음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하갈과 사라 무엇을 가리킵니까? 두 언약, 종의 신앙과 아들 신앙의 결국을 가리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종의 신앙과 아들 신앙의 결국입니다. 종의 신앙 어떻게 됩니까? 하갈과 그 자녀가 쫓겨났어요. 종은 영원히 하나님의 집에 유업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사라의, 사라의 자식 이삭은 어떻게 됐습니까? 아브라함의 모든 그 거부 아브라함의 재산을 다 유업을 받았잖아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유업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종이 유업받는 게 아니요, 아들이 유업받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오 절 말씀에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그래요. 예? 아들이 자유케 하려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예수가 우리 곁에 오신 거예요. 우리가 참으로 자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오셔서 어디서 우리를 꺼내주시고 건져주신 것입니까? 율법에서, 율법 아래서 빼주신 것입니다. 음? 율법 아래 죄의 종이 될 수밖에 없는 우리를 말입니다. 갈라디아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사 장 말씀을 보십니다. 사 장 사 절부터 증거된 말씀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예수를 보냈어요. 여자에게 나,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할렐루야. 아들 되게 하려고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종의 멍에를 매면 안 되는 거예요. 죄의 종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은혜 받고 복음의 은혜 속에서 감사함으로 변화받아서 죄 짓지 않는 삶이 억지로 되는 게 아니라 즐거워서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소매치기 하는 것이 즐거움이고 돈을 얼마 빼고 못 보고를 떠나서 그것이 스릴이 있었고 감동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웃을 도와주고 어, 약, 나보다 약한 자들을 돕는 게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해. 그렇게 사람이 변화를 받는 거예요. 그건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즐거워서 하는 거예요. 은혜 받은 성도들의 삶이 그렇게 변화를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 오늘 본문 뒤에 있는 오 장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그러므로 예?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한 줄로 믿습니다. 율법은 예수를 통해서 끝난 겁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 말씀에 예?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의를 이루려고 의를 이루시려고 율법의 마침이 되셨느니라.
오늘도 이렇게 증거되는 이 말씀이 바로 율법이 마쳐진 복음의 은혜 속에 성령의 소리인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성령의 인도하는 바가 되면은, 내가 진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가 됐다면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나를 율법 아래 데리고 갈 리가 없다 이 말이야. 그리스도의 복음 아래 은혜 속에 하나님의 자녀들로 유업받는 놀라운 은혜 속에 이 삶이, 우리의 신앙이 성령의 인도의 삶이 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